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수익을 책임지는 트레이딩 가이드입니다. 오늘 알아볼 코인은 이뮤터블 X인데요. 이뮤터블 X 차트를 보겠습니다. 계속해서 고점을 높여가며 상승 추세를 강하게 유지해주고 있는데요. 업비트에서 계속해서 신고가가 높아지는 만큼 매물대가 없어 원활한 상승이 가능한데요. 그렇다면 지금 바로 매수하면 될까요? 아니죠. 그렇다고 하더라도 지금 가격 과매수 구간으로 떠있기 때문에 조정 후 지지받는 자리에서 진입하시는 것이 유리하겠습니다. 이뮤터블 X 어디서 매수하고 어디서 매도해야 수익 날 수 있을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영상 시청에 앞서 저와 함께 수익 보실 수 있는 소통방 안내 간단하게 드리겠습니다. 코인 매매하시다 보면 급작스러운 변동성에 당황하신 적 있으실 건데요. 왜 급등하는지, 왜 급락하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그에 맞는 대응을 하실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가 내부자나 세력이 아닌 이상 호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수익 실현하고 악재 이슈를 빠르게 파악해서 손실을 최소화하는 것이 개인 투자자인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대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처음 매수부터 매도까지 같이 진행하면서 수익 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끝으로 매매 복귀까지 함께하면서 차트 공부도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 저와 함께 소통방에서 안전하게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교육방 입장은 영상 설명란의 휴대폰 번호로 숫자 팔 번 보내주시면 무료 입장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이뮤터블 X 어떤 코인인지 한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뮤터블 X 홈페이지입니다. 웹쓰리 게임을 위해 다양한 에이피아이 및 개발자 도구를 제공하고 있는데 주로 엔에프티 시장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엔에프티를 거래할 때 발생하는 가스 비용이 없어서 많은 사용자들을 확보했는데요. 코인 마켓캡 기준 시가총액 이십일 위의 코인으로 근본 있는 코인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뮤터블 X 이평선 정배열로 강한 상승 추세 주고 있는데 그럼 여기서 매수하면 될까요? 아니죠. 현재 가격은 떠있는 구간이라 진입하기에는 부담스러운 자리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매수해야 할 구간은 신고가를 돌파하며 상승했던 삼천오백 원 구간에서 삼천팔백 원 구간까지 매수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초록색 선이 육십일 선인데요. 육십일 선을 크게 이탈하지 않는 흐름에서 홀딩하신다면 추후 조정이 끝나고 다시 상승할 때 다시 한번 신고가를 갱신하면서 좋은 흐름 보여줄 수 있겠습니다. 업비트에 상장하기 전 이뮤터블 X 차트를 보면서 다시 한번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낸스 차트를 보시면 이십이 년도 고점 사 점 육칠 달러로 정확히 말씀드리자면 아직 신고가를 돌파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고점 구간의 거래량을 보신다면 최근 나와주었던 거래량에 비해 높지 않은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고점 구간보다 훨씬 많은 거래량이 동반된 상승에서 가장 거래량이 많았던 구간의 저항도 넘어섰죠. 그렇다면 지금 전고점의 악성 매물로 인한 걱정은 조금 덜어두셔도 좋겠습니다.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장 상황 받쳐준다면 충분히 사 점 육칠 달러 구간 고점 돌파하면서 상승 이어나갈 수 있는데요. 김치 프리미엄을 고려해서 계산했을 때 사 점 육칠 달러는 육천오백 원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백 퍼센트는 없기 때문에 그 전에 추세가 꺾인다면 대응하셔야겠죠. 트레이딩 가이드에 실시간 대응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영상 설명란에 휴대폰 번호로 문자 팔 번 보내주시면 정보공유방에서 자세한 매매 전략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저와 함께 매매하면서 수익 내는 것뿐만 아니라 차트 공부, 세력의 심리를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모두 좋습니다. 무료로 제공되는 정보인 만큼 꼭 참여하셔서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